구월 이십구일 업데이트 내용이 홈페이지에 게시되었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첫 번째, 신규 카트 데몬플레임 브이원이 등장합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꽤나 뜻깊은 업데이트입니다. 무려 콜라보 업데이트인데요. 어떤 콜라보인지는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데몬플레임 브이원을 소개드립니다. 데몬플레임 브이원은 스페셜급 스피드 카트바디로 Exceed 시스템 L타입이 장착된 카트바디입니다. 확실히 데몬플레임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차체가 불타오른 느낌과 함께 앞은 뾰족하고 날카롭게 디자인되었고 뒤에는 데몬을 상징하는 뿔이 달려있는 게 인상 깊네요. 특히나 이제 붉은색뿐만 아니라 보라색으로 색 포인트를 준 게 지옥불꽃 느낌이 나서 마음에 듭니다. 해당 카트바디는 기본적으로 업데이트 이후 최초 접속 시 데몬플레임 풍선, 데몬플레임 밴드와 함께 지급됩니다. 물론 무료로 지급되는 카트바디는 삼십 일짜리 기간제인데요. 그러면 무제한 영구제 카트바디는 어떻게 얻어야 되는 걸까요? 두 번째, 삼천만큼 달려줘 기부 레이싱이 진행됩니다. 네, 사실 이 데몬플레임 브이원이라는 카트바디와 풍선, 밴드 등등은 난치병인 급성림프구성백혈병을 앓고 있는 만 십오 세 김지성군이 직접 디자인한 아이템들인데요. 엔지오 단체 메이크어위시 코리아에서 지성군의 메시지를 니트로 코리아에 전달, 게임 개발자로서의 꿈을 키우고 있는 지성군을 응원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이벤트가 준비된 것으로 추측됩니다. 아, 그래서 이게 뭔 얘기냐? 어, 무료로 지급된 데몬플레임 브이원 삼십 일치를 탑승하고 멀티플레이를 일 회 주행하시면 일 회당 메이크어위시 보석 한 개가 지급되는데요. 이 한 개의 보석당 영 점 영오 킬로미터로 계산하여 모든 유저들이 모은 보석 합이 총 육만 개, 그러니까 총 삼천 킬로미터가 누적되게 되면 지성이에게 삼천만 원의 기부금이 전달된다고 합니다. 카트 웹페이지에 관련 페이지도 오픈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참고로 삼천 킬로미터를 달성하게 된다면 이벤트에 참여한 라이더 전원에게 데몬플레임 브이원 무제한, 레전드 파츠 브이원, 그리고 이백 코인씩 지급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다들 열심히 플레이하셔서 같이 한번 삼천 킬로미터 만들어봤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지성이도 화이팅! 마지막으로 짜잘한 업데이트 내용들을 알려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포레스트 테마 트랙 대결이 오픈됩니다. 어, 저번 주부터 상점에서 루찌로 쑥보석, 마늘보석 이런 것들 좀 판매 중이었죠. 그 보석들이 시월 육일부터 조합 가능하며 아직 어떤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지는 확인되지 않았는데요. 이번에 연습 타임 어택의 대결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각 세 개의 트랙에서 빙고볼 교환권, 쑥보석, 그리고 마늘보석을 획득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번 주는 지성이를 위한 주가 되겠네요. 이벤트 기간은 시월 십이일 수요일까지고 데몬플레임 브이원은 최소한 무료로 주어지는 카트바디다 보니까 꼭 캠페인 때문만이 아니더라도 무과금 유저들에게도 게임을 열심히 플레이할 수 있는 동기로서 작용하게 되는 것 같아서 보기 좋습니다. 그럼 오늘의 패읽미는 여기까지. 감사합니다.